자, 안녕하십니까, 녹스티비입니다. 액괴 만들기 이 부. 아, 뭘 이 부까지 찍냐? 네. 아니, 꾹티비님은 뭐 척척하던데. 네. 아, 저 초딩, 저는 꾹님처럼 어른도 아니고 초딩입니다. 사 학년이고요. 네, 이렇게 실수도 할 수 있고. 그리고 저는 남자인 점. 아, 여러분들 식소다 이거 많이 먹으면 토합니다. 인터넷에서 나왔습니다. 거의 한 칠십 퍼센트 확률로 토한다고 합니다. 자, 식소다 요, 요 정도 넣어주시고 저어줍니다. 아, 나. 아, 나. 자. 이거 되나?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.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이게 되려나? 지금 물풀 좀 더 넣을까요? 그만 넣으세요. 네. 아, 언제까지 해야 되지? 오, 지려대 되고 있습니다. 오, 지렸구요. 내려가, 내려가. 오, 되고 있습니다, 여러분들. 안 되고 있고요. 조금만 더 해봅시다. 자, 여러분들 식소다를 좀 더 넣어볼게요. 너무 조금 넣었다. 아닌가, 많이 넣었나? 여러분들 만들어지고 있어요. 오, 성공작이네. 아, 아직 해야 돼요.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. 자, 여러분들 점차 되고 있습니다. 두두두두두두. 자, 여러분들 이번 성공작입니다. 하지만 여기 물기 있는 부분이 아직 있어서 좀 더 저어봐야 할 것 같네요. 자, 여러분들 엄청 저었긴 했는데 만들어지긴 졌는데 이게 물기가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. 이럴 땐 어떻게 해야 되죠? 물풀 좀 더 넣어야 되나? 제 식소다를 엄청 많이 넣었는데 지금 거의 다 이 위에 흰 색깔 이게 다 식소다입니다. 어떻게 된 거지?
음, 조금 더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안되겠습니다. 요구르트의 액괴, 요구르트의 영혼을 저 녀석에게 조금 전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요구르트야. 자, 나왔습니다. 꾸이. 우와, 지류들. 자, 그럼 대충 완성된 것 같은데 완성된 걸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지금 너무 적어서 너무 적게 나왔습니다. 그래서 다시 만들고 있고요. 그럼 여기까지 끝.